전반적으로 점수가 낮은 사람들이 있어요. 정상적인 삶을 살았다면 그런 패턴이 안 나와요. 그런 사람들이 인성검사에 불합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가급적이면 인성검사 안 보는데 지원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인성검사를 잘 보는 팁이 있을까요?
잘 보는 팁, 검사를 진행하는 그 앞에 이제 그 진행요원이 있을 건데, 검사 전문가분들이 있을 텐데, 그분들 늘 하는 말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대표님, 오늘은 인성검사에 관련해서 질문 몇 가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성검사 그거 지난번에 영상 한번 찍었었는데?
좀 더 세부적인 질문, 지원자들이 많이 궁금해할 것 같은 질문 위주로 구성을 해서 오늘 좀 여쭤보려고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부터 드릴게요. 인성검사를 보는 기업이 많아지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저희가 열심히 우리 검사를 팔기 위한 홍보 활동을 했기 때문이 아닐까? <laughs> 대체적으로 인성검사가 많아지는 이유, 최근에 좀 많아진다는 느낌이 드는가?
네, 거의 안 보는 기업이 없을 만큼 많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인성검사는 아주 예전부터 IMF 이후 이때부터 검사업체들이 조금 성장하기 시작했던 느낌이랄까? 경제가 좀 어려울 때 기업에서 고민을 하는 게 내부적으로 뭔가 단단히 하고 효율적으로 해야 되고 효과는 빨리 나야 되고 그런 느낌이 들다 보니까 이게 사람 하나하나 선발하는데 조금 더 집중을 많이 해야 된다라는 그런 부담감, 이런 것들 때문에 이제 검사가 많이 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지금 아마 뉴스 보시면 이제 경제 관련 뉴스가 나오는 거 보면은 자연 성장률보다 더 못한 경제 성장률을 지금 우리나라가 지금 가지고 있고, 폐업하는 기업들도 많다 그러고 부동산 위기 이런 것들도 이제 이야기 많이 나오고 하는 것들 봤을 때 전반적으로 기업의 위기가 있지 않나. 그러면은 우리가 사람을 선발할 때 성과를 내고 우리 현재 조직원들이랑 잘 맞는 사람들을 이제 골라야 되는데, 이게 성향적인 부분들은 그 짧은 면접 시간 동안 많이 파악하기는 힘들거든요. 그렇게 됐을 때 인성검사가 진짜 조금 이상한 사람, 특이한 사람 이런 것들이 눈에 띄어가지고 면접 때 확인할 수 있지 않을까? 우리 조직에 안 맞거나 원래 성향이 평균 이상으로 조금 나쁜 성향들이 있어가지고 우리 회사의 전반적인 위험 요인을 가져오지 않을까? 이런 고민들을 많이 할 시기라고 봐요. 조직의 효율성, 효과성, 그 다음에 이제 위험 부담에 대한 것들을 최소화시키기 위해서 인성검사를 많이 볼 것 같다라는 생각입니다.
다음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성검사에서 떨어지면 인성에 문제가 있는 걸까요?
인성에 문제가 있다. 인성검사에서 불합격을 한다라는 것들은 인성검사에 대한 신뢰를 다하지 못했을 경우에, 우리가 인성검사 만들 때 여러 가지 이제 부비트랩을 설치를 하잖아요. 근데 그 부비트랩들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지원자들이 잘 보이려고 했든 아니면 거짓을 말하려고 했든 그런 것들이 많을 경우에는 이제 떨어지는데, 그게 비율이 뭐 2% 3%도 안 되고요. 근데 인성이 진짜 안 좋아서 떨어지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게 이제 어떤 거냐면, 우리 그 검사 보면은 빅5 이론, 뭐 헥사쿠 이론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그것들이 높은 것들을 좋아하는 데가 있고 낮은 건 좋아하진 않지만 그래도 그 특징이 어떤 직무에 발현되는 게 있는데 전반적으로 점수가 낮은 사람들이 있어요.
정상적인 삶을 살았다면 그런 패턴이 안 나와요. 불만, 의심, 비판, 뭐 여러 가지 이제 그 외부 요인에 대해서 뭔가 쌓인 그런 사람들이 인성검사에 불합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인성에 골고루 특징이 있는데 그 특징이 나타나지 않고 완전 전체적으로 점수가 안 좋다? 그런 경우에가 인성이 안 좋아서 떨어지는 케이스고, 만약에 그런 사람이 나는 인성검사 때문에 불합격한다고 한다면 나는 어떻게 취업해야 되냐? 그 고용정보원의 성인 인성검사가 있거든요. 그걸 한번 보고 내가 어떤 특징이 나오는지를 한번 확인을 하고, 가급적이면 인성검사 안 보는데 지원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바꾸는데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그럼 그 올해가 얼마 정도?
사람의 성향은 원래 안 바뀐다고 하는 사람들도 많아요. 근데 검사에 대해서 자기 스스로 그 검사 결과를 보고 나의 이러한 단점들이 있구나라고 느꼈다라고 한다면 그걸 오랫동안 보면 바뀌어요. 적어도 한 2, 3년 이상, 길게는 10년 안 바뀌는 사람들도 있을 거고, 왜냐면은 태생적으로 난 성향도 있을 거고 20살 넘을 때까지 쌓아왔던 그런 자신의 경험, 가치관 이런 것들 때문에 개념이 생성된 분들도 있을 텐데 그런 것들은 쉽게 잘 안 고쳐지죠.
그럼 솔직하게 응답하는 것이 좋을까요? 아니면 회사 인재상에 맞춰서 응답하는 것이 좋을까요?
좋은 검사, 대기업 검사 보면은 그 기업의 커스터마이징 된 검사로 개발이 되어 있을 거예요. 근데 그렇지 않은 곳이 대부분이에요. 왜냐면 검사를 개발하고 그걸 테스트하고 그걸 이제 뭐 타당성 올리기 위한 여러 가지 검증 과정을 거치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시간 비용이 엄청 많이 드는데, 이게 인재상이라는 게 10년, 20년 계속 똑같을 것 같이 안 똑같거든요. 그러면 검사를 그걸 바뀔 때마다 계속 만들어야 되나? 그럼 큰 기업들이라면 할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그냥 일반적인 인성 특징에 대해서 보는 검사가 대부분일 것 같고, 인재상에 맞추려고 의도적으로 노력해서 잘못된 응답을 해서 점수가 조금 안 좋게 나오는 것보다 응답 신뢰도를 높이고 일관적으로 성실하게 자기의 본 모습을 바탕으로 검사를 보는 게 가장 유리합니다.
인성검사 결과가 최종 합격에 영향을 미치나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우리도 인성검사를 이제 고객한테 제안을 드릴 때는 응답 신뢰도가 좋지 않게 나올 때, 그때 면접 보는 배수가 충분하다고 한다면 응답 신뢰도가 떨어진 경우에는 불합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라고 이제 이야기는 하지만, 면접 볼 때 그 사람의 특이한 특징을 바탕으로 우리가 면접 질문도 제공을 하니까 그걸 가지고 그 사람이 진짜 그 성향이 깊게 있어서 문제가 되는지를 확인하는 면접 질문을 제공해서 면접 때 확인하라고 하는 거지, 그걸 가지고 어떠한 뭐 등급이나 어떠한 뭐 응답 신뢰도에 부적합 뜬다든지 그걸로 떨어뜨리라고 제안을 드리진 않아요. 대부분 그냥 면접 때 특이한 성향이 있는지 없는지, 그리고 조금 이상한 태도 이런 것들이 나올 만한 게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는 용도로 보통 면접을 쓰게 되고, 인성검사가 결과에 영향을 미치냐라는 관점으로 접근을 해서 면접 결과를 이제 좀 비교를 해보면 1등 지원자가 있고 2등 지원자가 있어요. 근데 1등 지원자와 2등 지원자의 면접의 성적에서 진짜 한 1, 2점도 차이가 안 나. 근데 1등 지원자 같은 경우에는 인성검사에서 두드러진 위해 요소 그런 게 없는데 2등은 뭐 하나의 공격성이 조금 높네 라고 한다면 면접관들은 어떻게 해야 위험 부담을 줄일 수 있을까? 그런 측면에서 불합격 요인으로 작용을 할 수도 있죠.
그럼 다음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성검사에서 지원자들이 자주 하는 실수가 있을까요?
있어요. 저희가 인성검사를 이제 진행할 때 처음에 가이드로 안내를 할 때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인성검사는 답이 없는 검사잖아요. 개인의 이제 성향을 측정하는 성향 측정 검사라고 볼 수 있는데, 이게 아무래도 선발 도구로 좀 작용이 되다 보니까 누구든지 좀 잘 보이고 싶어하는 성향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예를 들어서 쉽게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내향성, 외향성이라고 이야기할 때 나는 그냥 가만히 앉아서 이제 음악을 듣거나 책을 읽는 게 좋은 사람이 있어요. 근데 가끔씩은 밖에서 배드민턴 치는 것도 괜찮은 거야. 그러면은 응답이 나는 뭐 음악 듣는 게 좋아라고 응답 체크할 수도 있고 나는 배드민턴 치는 게 좋아라고 응답할 수도 있는데, 그럴 수 있어 개념이 아니라 만약에 한다고 한다면 한 50대 50 비율에서 1%라도 조금 더 있는 쪽이 나의 성향에 가깝다라고 이제 작성을 해줘야 되는데, 그 검사 보는 뭐 30분, 40분 내에서 이게 계속 왔다 갔다 해버린단 말이에요. 그럴 수도 있으니까. 그것들이 이해가 되지 않는 상태에서 검사를 친다고 하면 검사를 로직 입장에서 볼 때는 얘는 내향적이라고 했다가 외향적이라고 했다가 뭐가 맞는 거지 라고 이제 헷갈리게 되니까 그게 이제 응답의 신뢰도가 좀 영향을 줄 수가 있거든요. 검사를 빨리 풀어야 나의 본 모습이 좀 나오는데 고민을 해. 너무 오랫동안. 그런 사람들은 주어진 시간 내에 다 그걸 다 못 끝낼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시간이 부족하거나 너무 깊이 생각하거나 그리고 잘 보이려고 했을 때 그때 좀 실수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다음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원자 입장에서 각 기업마다 인성검사의 합격 기준을 파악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없다. 제가 이야기했던 그 응답 신뢰도 그리고 지나치게 특이한 아웃사이더, 이걸 제외하고는 떨어지는 경우가 없어요. 근데 자기가 필기시험을 치고 나면 인성검사 때문에 떨어졌더라고 핑계를 대기 쉬워요. 전공시험이든 아니면 다른 이제 점수가 나오는 시험에서 떨어졌다고 하면 자기가 뭔가 그 지식이 부족하다는 느낌이 드니까 나는 인성검사 때문에 떨어졌다, 그 로직을 믿을 수가 없다 하면서 막 핑계대는 사람들이 있긴 한데, 인성검사 때문에 떨어지는 비율은 진짜 2, 3% 정도밖에 안 됩니다. 인성검사 때문에 떨어지는 비율은 우리가 100명 중에 진짜 한두 명 이상한 사람들 있잖아요. 내 친구 중에 아 쟤는 진짜 다시 안 보고 싶어 막 이런 친구들이 가끔씩 떨어지는 건데, 물론 그 친구는 자기가 그런 사람인지 모르겠지만은 검사에서는 그게 어느 정도 나오거든요. 신뢰성 타당성이 조금 있는 검사입니다.
그럼 마지막 질문 드릴게요. 인성검사를 잘 보는 팁이 있을까요?
잘 보는 팁, 검사를 진행하는 그 앞에 이제 그 진행요원이 있을 건데, 검사 전문가분들이 있을 텐데, 그분들 늘 하는 말이 일관되게 솔직하게 응답해라, 그거밖에 없어요.
검사를 잘 보는 팁이라는 건 인성검사에 대한 오해가 있기 때문에 그걸 이제 고민을 하게 되는 건데, 검사 때문에 떨어지는 사람은 불과 3%, 4%, 많으면 4%. 그러니까 검사 때문에 떨어지는 경우가 별로 없다니까요. 응답 신뢰도라고 하는 것들은 앞에서는 A라고 했다가 뒤에서는 B라고 했다가 또 다른 데서는 C라고 해버리면은 그 사람이 어떤 대답이 진짜 진심인지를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그 사람들 면접에서도 A라고 했다가 B라고 했다가 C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그 사람을 떨어뜨리는 케이스가 있는 거지, 인성이 이상하다고 떨어뜨리는 경우는 없어요. 정말 솔직하게 일관되게 그게 정답이에요. 그러니까 다른 유튜브에서 보면은 자기 최면 같은 거 그런 것도 하고 한다고 하는데 검사 문항이 많거든요. 그 검사들의 신뢰도를 좀 높이기 위한 문항들이 좀 섞여 있을 텐데, 그 사람이 심리학과 나오고 검사를 다뤄본 경험이 없다고 한다면 그게 신뢰도를 측정하기 위한 문항인지 아닌지 알 수가 없을 거거든요. 그리고 그걸 고민하면 시간이 없어서 다 못 치겠다. 그러니까 그냥 있는 대로 솔직하게 빨리 치면 되고 검사 때문에 떨어진 거 없습니다. 그러니까 인성검사에 대한 특별한 준비도 필요 없습니다. 그것만 잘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리얼버프였습니다.